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엔 챕터 3 화재 안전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11강째입니다. 자, 점점 양은 쌓이고 있죠. 저는 점점 진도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자, 11강 들어갑니다. 자, 화재 안전조사는 우리 그 앞에 강의 때 잠깐 얘기했지만 옛날 말로 따지면 소방 특별조사. 아마 그 여러분들의 그 선임 되시는 분들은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이제 이 말 말고 소방 특별조사라는 말보다는 이제 화재 안전조사다, 이제 이렇게 좀 인지를 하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개요를 좀 한번 살짝 읽어보시면, 우리 화재 안전조사는 관서장, 관서장은 아까 우리 용어 정의에서 있었죠. 청장, 본부장, 서장이죠. 자, 대상물이나 소방 대상물은 기본법에 있었고요. 자, 관계 지역, 이것도 기본법에 나왔던 말이고, 관계인, 이것도 마찬가지죠. 대하여 소방시설 등이 소방관계법령에 적합하게 설치 관리되고 있는지, 아니면 소방 대상물에 화재 발생 위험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활동을 우리는 화재 안전조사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뭐 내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 우리 법이 바뀌기 전에는 이 소방특별조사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조사의 목적과 성격이 분명히 드러날 수 있도록 현행법에서는 소방특별조사라는 말은 이게 사실 이제 화재 예방이라든가 화재 안전이라든가 이런 거하고는 좀 개념이 다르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현행법에는 이제 화재 안전조사라는 명칭으로 이제 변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